비록 많은 작은 회사들이, 기업들이 가지고 있을지라도, 훌륭한 웹사이트를 가지고 있을지라도 그 회사들은 전형적으로 afford 뭐뭐 할 여유가 되다지. 뭐뭐 할 여유가 안 된다. aggressive 공격적인, 적극적인, 적극적인 온라인 캠페인, 온라인 홍보를 할 여유가 안 된다. 방법인데, 자, to get, 자, 시키다. 이거 말이잖아. 단어잖아. 단어를 밖으로 보내다. 그러니까 말을 밖으로 보내다, 소문내다야. 그래서 소문을 내는 한 방법은 is through 뭐를 통해서이다. 광고 교환을 통해서이다. 그리고 그것은 광고주들이 위치시킨다. 배너, 이거 광고지, 광고. 인터넷에 나와 있는 한쪽 칸에 이렇게 네모나게 광고 뜨는 거. 광고를 위치시킨다. 서로 서로의 웹사이트에 for free 무료로. 예를 들어 한 회사, 미용 제품을 파는 한 회사는 could place 위치시킬 수 있다. 그 회사의 배너를 사이트에, 여자의 신발을 파는 사이트에. 그리고 교대로 바꿔서 그 신발 회사는 could put 둘 수 있다. 배너를 미용 제품 사이트에. Neither는 둘 다 아니다니까 회사가 서로에게 비용을 둘 다 내지 않는다. 서로 광고를 해주자 하잖아. 비용을 내지 않는다. 그들은 그냥 단순히 교환한다. 광고 공간을. 광고 교환들은 얻고 있는 중이다. 인기에 있어서. 한마디로 인기를 얻고 있다. 특히 마케터들 사이에서. 어떤 마케터들? Do not have 가지지 않는, 많은 돈을 가지지 않는 마케터들 사이에서. 또 뭘 가지지 않는, 큰 판매팀을 갖고 있지 않은 마케터들 사이에서 특히 인기를 얻고 있다. By 여기 선택지에 다 ing 나왔으니까 뭐, 빈칸함으로써 광고주들은 찾는다. 새로운 출구를 찾는다. 그들의 목표 audience 하면 관객, 청중인데 여기서 인터넷이니까 그들의 타겟 접속자들에게 도달을 하는 출구를 찾을 수 있다. 찾는다. 그리고 어떤 접속자들이냐? 그 회사들이 이거 otherwise 없다고 생각해 봐봐. Would not be able to afford. 뭐뭐 할 여유를 할 수 없는 접속자. Otherwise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면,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은 그 회사들이 그럴 여유를 부릴 수 없었던 그들의 타겟 접속자들에게 도달하는, 접근하는 그런 새로운 출구를 찾는다.